이재명 대표님 하고도 제가 또 인연이 있습니다. 제가 2014년 9월 달에 성남시장 하실 때 아름방송에 우리 시장님하고 100분 출연을 해서 얘기를 많이 했죠. 그때 제가 참 안전의 열정과 안전의 참 지식이 참 해박하다는 걸 느꼈고요. 2019년에는 경기도지사 할 때 제가 또 평가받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안전 쪽에 잘하셔가지고 제가 그때 1등 줬습니다. 1등. 자, 하여튼 어린이 안전에 많은 역할 부탁드리고요. 자, 다시 한번 박수 한번 쳐주세요. 예.
네, 오늘 하루가 지나면 내일 이제 101번째로 맞는 이제 어린이날입니다. 어린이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우리 어린이들 미리 연습시킨 건 아닌 것 같은데 너무 해맑은 모습이어서 너무 보기 좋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동의하는 것처럼 어린이는 우리의 미래다, 나라의 미래이고 또 우리 개인 개인들의 또 미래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귀하다, 중하다 이렇게 말하지만 현실 세계에서는 과히 그렇게 하지 못하는 게 실제 현실이기도 합니다. 우리 어린이들이 행복한 꿈을 가지고 미래에 대해서 확신을 가지고 살 수 있는 그런 사회를 만드는 게 바로 우리 기성사회의 기성세대들의 책무라는 생각 잊지 않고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우리 현실은 그러지 못해서 우리 모두가 미안하게 생각하고 있고 또 그게 구조화돼서 세계 최악의 저출생 국가로 우리가 가고 있습니다. 어린이에게 미래가, 우리 국민들에게도 희망이, 우리 국가도 끊임없이 성장 발전하는 사회가 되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중에 특히 생명을 귀히 여기는, 중히 여기는 그런 사회 문화가 정말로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돈보다 생명을 귀하게 여기는 그런 사회여야 하는데, 그러나 우리는 생명보다 돈을, 안전보다 이익을 더 중시하는 그런 사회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 어린이 여러분들은 그러지 않은 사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 함께 노력하고 기성세대로서의 책임을 더 깊이 느끼고 함께 더 나은 세상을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어린이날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어린이 여러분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